청설모 추우가 잣을 열심히 모으고 있었어요. 나무늘보 슬로는 나무 위에서 계속 잤어요.
슬로야, 언제까지 자는 거야? 다시 한 번만 말해줄래? 언제 일어나려고 그래? 나는 하루에 열여덟 시간은 자야 해.
추우는 겨울에 먹을 먹이를 땅속과 나무 틈새에 숨겨놨어요. 시간이 흘러 가을을 지나 겨울이 왔어요. 슬로는 배가 고파서 추우를 찾아갔어요.
슈야, 배가 너무 고파. 먹을 것 좀 줄래? 슬로야, 배고프면 스물네 시간 동안 잠자면 되잖아.
그렇게 슬로는 다시 잠에 들었답니다. 배고픈 소녀가 먹을 것을 찾아다니고 있었어요.
우와, 포도밭이잖아. 포도 먹으러 가야겠다.
하지만 포도나무의 높이가 너무 높았어요.
아마 저 포도는 맛이 없을 거야. 노력할 필요 없어.
소녀는 포도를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떠났어요. 얼마 후 청설모 추우가 포도밭을 발견했어요.
우와, 맛있는 포도잖아.
추우는 나무가 높아서 쉽게 오를 수 없었어요.
여기서 포기할 수 없어. 계속해보자.
그러자 마침내 추우는 포도나무에 올라가서 포도를 먹었답니다. 어느 마을에 개구쟁이 소년과 원숭이 친구들이 살았어요. 심심했던 소년은 친구들에게 장난으로 거짓말을 했어요.
원숭이 친구들아, 호랑이가 나타났어.
친구들은 재빨리 도망갔어요.
바보들아, 거짓말이야. 이번엔 절대 속지 않을 거야. 너무 재밌다. 또 거짓말해야지.
소년은 사자가 나타났다고 외치고 낮잠을 잤어요.
얘들아, 사자가 나타났어. 이번엔 거짓말 아니야. 빨리 도망가자.
하지만 이번에도 사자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거짓말쟁이야. 이제 너랑 안 놀 거야.
그 후로 원숭이 친구들은 소년에게 놀러 오지 않았답니다. 마녀의 저주를 받아서 원숭이로 변한 왕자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길을 잃고 헤매던 남자가 우연히 성을 발견했어요. 그는 안에서 편하게 쉴 수 있었어요. 성 안을 둘러보던 그는 원숭이 왕자가 아끼는 장미를 꺾었어요. 왕자는 그를 감옥에 가두고 그의 딸을 바치면 살려주겠다고 말했어요.
아버지 걱정 마세요. 제가 아버지 대신에 성에서 살게요.
소년은 원숭이 왕자가 무서웠지만 점점 마음의 문을 열었어요.
원숭이 왕자님은 생각보다 다정하고 친절하시네요. 고마워요.
소년은 왕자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받고 사랑에 빠졌어요. 그러자 저주가 풀렸고 원숭이 왕자는 사람으로 변했어요. 그렇게 둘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